그래서 그 미국인들은 이걸 갖고 신의 커피라고 했지만 신을 잘 안 믿는 나라들은 이게, 이게 왜 신의 커피야? 그냥 아, 극적인 표현이겠지 이러고 말아요. 근데 그들과 같은 마케팅을 우리가 그냥 차용하다 보니까 이제 신이라는 이름까지 들어가서 아, 극적인 표현까지 들어가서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 개인적으로 보면은 너무 과하게 부풀려져 있다. 이건 그만 먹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 지금 오늘 볶아볼 커피 파나마 에스메랄다 게이샤는 아니고요. 파나마 에스메랄다 농장에서 생산된 일반 카투아이 품종 커피입니다. 템퍼는 삼 점 오에 놨고요. 십 도에 투입해서 화력은 전체에서 십 퍼센트인데 습하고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조금 더 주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파나마 커피, 파나마라는 지역의 특산물이에요. 사실 그 작은 농장에 있는 그 파나마 보케테 지역이라는 그 작은 지역에서 세계적인 커피가 나와서 굉장히 유명해진 커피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게도 익숙한 에스메랄다 농장의 커피고요. 그 에스메랄다 농장의 커피가 어떻게 보면 파나마의 신의 커피라고 불리는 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혁신적인 일들을 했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게 맨 처음에는 미국에서 시작해서 일본, 한국을 거쳐 지금 중국, 대만, 그 다음에 이제 태국이나 앞으로 인도네시아 쪽, 그 다음에 중동 쪽으로 점차 그 세력을 확장해 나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점점 가격이 비싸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오만 원, 칠만 원에서 십에서 십오만 원, 그러다가 삼십만 원이 됐고요. 지금은 팔십에서 백만 원까지 올라가고, 지금 한 잔에 뭐 특별한 커피는 뭐 백만 원이 더 넘기도 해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에 백만 원이 넘는다는 거는 한 잔에 십만 원이 넘는다는 이야기예요. 한 잔에 뭐 여러분 십만 원 이상 주고 커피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 일 등의 커피를. 보통 그래서 한 삼, 사만 원 정도에서 끝나기도 하는데, 이 한 잔의 원가를 보면 이천 원을 넘-, 넘겨도 비싸다고 하는데, 우리가 말할 때 원가가 만 원이 넘으면 진짜 비싼 거죠. 그렇다고 그 정도의 가성비가 있냐? 그건 이제 논외로 치자고요. 왜냐면은 이제 오늘부터 해야 될 이, 이야기는 어떻게 커피에다가 신이라는 이름을 붙였을까? 우리가 여러분 신을 믿나요? 근데 한국 얼마 전 통계 자료를 본 적이 있는데, 한국은 대표적으로 신을 믿지 않는 국가예요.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 신을 믿는 대표적인 국가가 미국이에요. 미국은 청교도 윤리가 있어가지고 그 청교도라는 그 개념이 있기 때문에 그 단어 속에, 우리가 쓰는 언어 속에 지오디라는 신의 개념이 머릿속에 이미 들어가 있어요. 청교도라는 그 종교적 그 견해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윤리사상에 막스 베버가 책을 쓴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개념이 미국 사회 전반적으로 깔려 있고, 그런 사상 중 하나가 노블리즈 오블리제 그런 개념들이 있는데, 한국은 그런 개념보다는 무신론에 가까워요. 무신론, 신을 믿지 않는 건데 없을 무잖아요. 그러니까 신을 믿지 않는데, 그래서 그 미국인들은 이걸 갖고 신의 커피라고 했지만 우리나라나 일본은, 일본도 신을 잘 안 믿거든요.
신을 잘 안 믿는 나라들은 이게, 이게 왜 신의 커피야? 그냥 아, 극적인 표현이겠지 이러고 말아요. 근데 그들과 같은 마케팅을 우리가 그냥 차용하다 보니까 이제 신이라는 이름까지 들어가서 아, 극적인 표현까지 들어가서 이런 생각을 하고요. 저 개인적으로 보면은 너무 과하게 부풀려져 있다. 이거는 그만 먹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삼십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우리가 가성비 좋게 오만 원, 칠만 원, 십만 원대 안에서 한 잔에 뭐 만 원, 그러니까 우리가 밥 한 끼 있잖아요. 밥 한 끼보다 비싼 커피가 우리가 용납한 적이 얼마 안 돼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스타벅스가 맨 처음 들어왔을 때 밥 한 끼보다 비싼 커피라고 해가지고 엄청 사회적 지탄을 많이 가했어요. 사실 스타벅스 커피를 두고 지금 밥 한 끼에 만 원이 넘는데 스타벅스 커피 가격이 어떤가요, 현재? 그러니까 밥 한 끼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고급 커피의 개념은 밥 한 끼 정도 세대가, 저희는 이제 그런 걸 눈으로 보고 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거보다 이상인 커피다? 이건 허영과 우리가 잘 살 때는 모르겠는데 버블 경제나 이렇게 됐을 땐 모르겠지만 지금처럼 내수 경기가 안 좋고 이럴, 이럴 때는 과시, 과만 뭐 이런 것과 결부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분익부, 빈익빈이 강해질수록 그 개념들은 좀 더 강해질 거라 생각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좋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윤리적 판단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 거고, 일단 미국에서 말하는 신의 커피는 청교도 윤리가 강한 미국인들은 종교를 오십, 오십 퍼센트를 넘게 믿어요. 신의 개념을. 그러니까 우리처럼 불가지론자나 무신론자가 아니라 그냥 신을 믿어요. 언어 속에 들어있어요. 뭐가 큰일이 터지면 신에게 기도를 하는 나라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기도를 하나요? 아니면 과학적으로 분석하나요? 우리나라는 과학적으로 분석하잖아요. 내가 무슨 문제가 있겠거니, 혹은 뭐 메타인지라고 해가지고 나를 객관화시킨다거나. 그 서구에서는 신의 개념이 있어요. 이미 오래전부터 카톨릭이나 기독교나 청교도나 기독교마의 기독교 문화권에 깔려있기 때문에 동양은 유교적 사상이잖아요. 유교적 사상은 사실 신을 믿는다기보다 성리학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그 다음에 일본은 제사를 지내면서 따로 만-, 사당을 만들어 놓고 믿잖아요. 그러니까 귀신 개념을 믿으니까 다른 개념이에요, 우리나라는. 그리고 뭐 아시아권이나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신을 많이 안 믿고, 북한도 마찬가지로 신을 안 믿죠. 그럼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무신론자가 많은데 얘는 신의 커피가 됐을까? 그냥 미국을 따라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신의 표현이라는 것 자체가 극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그 맛있다라는 걸로 우리는 끝날 수 있어요. 파나마 게이샤가 왜 신의 커피가 되었는가, 이런 개념들을 설명하다 보니까 이제 하는 거죠. 어찌됐든 여러분 신 믿나요? 저도 이제 제 이야기를 하자면은, 저는 이제 어렸을 때 그 부모에 의해서 그 천주교 교회도 다녔지만 그 천주교에서 그 유아 세례를 받았어요. 유아 세례 받아가지고 이미 세례를 받았죠, 어렸을 때. 그리고 성인이 되고 난 다음에 제가 병원에 갔는데 제 옆에 제가 다, 오토바이 타다 다리를 다친 적이 있는데 제 옆에 진짜 죽어가는 사람을 이 인 일 실인데 옆에 놓은 거예요. 옆에 죽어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간병인도 있고 맨날 곡소리가 나면서 이제 폐 쪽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뭔가 빼더라고요. 석션이라고 하면서 빼는데 아, 잠을 여러 번 깨는 거예요, 그거 할 때마다. 근데 옆에 보니까 아, 인생 무상하구나, 이게 한순간이구나. 저도 교통사고가 있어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보니 죽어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거예요.
깜짝 놀랐죠. 내가 평소에 이게 죽음을 생각하지 않았다가 아, 그걸 보니까 아, 종교를 가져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어렸을 때 받았던 그 추억이 있잖아요. 사실 어렸을 때 <laughs> 유아세례 받은 것도 제 기억에는 떡볶이 사준다고 해서 가서 받은 건데, 저는 사실 대표적인 무신론자의 불가지론자, 그 다음에 좀 가깝다면 이제 불교에 가까워요. 제가 공부해보니까 이게 불교랑 저랑 딱 맞아요. 이제 혼자 이제 뭔가 내세를 극복하면서 현실 세계에서 불교 또 윤회론도 있잖아요. 그래서 딱 맞는 것 같은데, 또 책 보면 서구의 여러 철학 사상들이 불교 사상을 많이 접목시켜서 이제 이야기를 해요. 대표적인 사람이 니체도 사실 보면은 그 책을 읽어보면 약간의 불교 사상이 많이 들어있고, 제가 좋아하는 철학자들 에리히 프롬 같은 사람들도 불교에 심취해 있었어요. 그때 읽었던 책이 리처드 도킨스의 만들어진 신, 이기적 유전자 이런 거 보면은 다 무신론이에요? 아니 불교. 그러니까 좀 안 맞긴 했는데 저기 죽어가는 사람 보니까 그냥 믿긴 믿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천주교가 좋은 게 뭐냐면 죽기 직전에만 믿어도 천국을 갈 수 있다는 아주 놀라운 사상이 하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이후에 성당에서 여러 가지 종교를 접하면서 종교의 진짜의 맛을 한번 본 적은 있죠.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책 속에서 이론으로 할 수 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잠깐만 이거 뽑고 알려드릴게요. 그렇다고 뭐 종교를 열심히 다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커피라고 하니까 지금 이백십오 도에서 배출했고요. 화력을 조금 낮춰준 다음에 약간 bake 시켜가지고 배출했습니다. 그 다음에 고급 커피답게 당 성분이 많아서 퀘이커나 이런 것들은 전혀 보이지 않고요. 일단 쿨링을 시켜줄게요. 그 다음에 이게 신의 커피라고 불리기 때문에 우리가 신의 이미지를 신격화해가지고 먹는 거기 때문에 이게 누가 먹어도 맛있을 수 있어요. 파나마 에스메랄다라는 딱 이름만 들어도. 왜냐면 이 여기에 대한 사전 정보가 너무 많아요, 인터넷에. 이런 그런 개념을 갖고 드시면은 이게 맛없는 것도 맛있어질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뇌를 착각하면서 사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제 아까 종교 얘기하다 말았잖아요. 제가 활동을 하고 성경도 성경을 그때 한번 읽었나 통독을 했나 아무튼 캠프도 가고 활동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뭔가를 비판하기 전에 뭘 알아야지 비판하잖아요. 아, 이거 알아야 비판하는 거. 사실은 비판은 그냥 못해요. 개념이 없, 개념이 없는 상태는 아무 말도 못해요. 근데 개념이 있으면 아, 이런 입장에서 이렇게 보이고 저런 입장에서 저렇게 보일 수 있구나, 그 사람의 사고방식은 어떤 거구나, 어떤 체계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듯이, 그러니까 종교에 심취해 있는 사람들도 있고 그거를 이끌어가는 신부님들이나 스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들이 갖고 있는 사상적 체계를 발견할 때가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뭐 그들과 직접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어렸을 때는, 근데 종교에 직접 경험해보고 성경을 공부해보고 시, 시, 뭐 신의 언어라고 쓰여있는 그 성경책을 읽어보고 하다 보니까 느낀 게 뭐냐면은, 아, 종교는 체험이다. 이게 체험이 있어요. 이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신을 경험한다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대 커피를 먹었을 때 예멘에서 커피를 먹고 뺑글뺑글 도는 거를 신을 체험한다라고 해가지고 그런 개념들이 있는데, 그냥 머리를 보면 저 뺑글뺑글 빙빙 도니까 머리가 회전해가지고 저기 어지러워가지고 신을 영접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하나의 의식 과정이 있어요. 노래를 들고 빙빙 돌면서 신과 영접하는 체험을 하게 돼요.
근데 그 체험이 바로 종교로 되는 건데, 지금 현대인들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런 것들을 뭐 다른 방식으로 풀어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요 요가 같은 운동이 있죠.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필라테스, 명상, 신과 영접한, 예전에는 신과 영접했던 개념을 현대와 현대 지금 내적으로 충만해지는 단계를 갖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울증이 높은 이유 중 하나가 신을 믿지 않아서라고, 않아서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저는 어렸을 때 한번, 정말 어렸을 때 부모님 때문에 세례를 받고 어른이 되고 잠깐 다닐 때 그 체험을 한번 한 적은 있거든요. 근데 그 체험이라는 인간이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어떤 감정을 사람들은 자꾸 이제 신을 영접했다, 체험했다고 하는데, 아까 제가 예멘에서 막 돌면서 어지러워서 그런 건데 <laughs> 내가 봤을 때는 비슷한 체험이 그런 공간을 극대화하면서 내적으로 충만해지는 상태, 우리는 이가 신과 영접했다라고 이게 종교적 언어로 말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런 체험이 책에서 표현하지 않는, 리처드 도킨슨이 설명하지 않는 내용들이 있더라. 네, 그 다음에 제가 성경책을 읽어본 결과 성경책은 지극히 현실적인 책이었어, 당시에. 왜 그러냐면 뭐 똑같아요. 사회 문화 관련된 뭐 세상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뭐 율법, 도덕, 뭐 윤리, 뭐 이건 나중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해석하기 나름 목사님이나 이제 이게 시, 신학을 해석한 사람들 있잖아요. 인류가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큰 가르침, 경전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경전이 있듯이 읽으면은 뭐, 뭐 술술 익히는 책이 아닐까, 뭐 역사서거든요. 그래서 그런 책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이게 신의 개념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커피가 이렇게 쓸데없는 이야기를 좀 길게 했는데, 뭐 여러분들 우리 무신론자가 많잖아요. 한국 칠십 퍼센트가 무신론자예요. 저를 포함해서 무신론자인데, 저는 이제 따로 한때 공부를 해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잠깐 떠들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이 신의 커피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지에 대한 판단을 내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내가 신을 믿는데 이게 정말 이거 신을 영접할 수 있는 커피인지, 혹은 그냥 극적인 표현으로 비싸게 팔려고 얘네들이 마케팅용으로 붙여놓은 건지 한번 잘 무신론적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만한 커피이지 않나. 에스메랄다 이 커피가 한번 어찌됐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